네, 자 지금 리플을 제가 볼 땐, 볼 텐데요. 지금 시간은 어 이제 십일월 사일 오후 여덟 시 반 정도가 지나가고 있고, 어제 한번 급락이 나온 데 이어서 오늘도 또 추가적으로 좀 하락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어저께 뭐 이제 미 시장이나 글로벌 시장이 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이 리플과 코인 쪽이 약세저는 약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 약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지금 현재 제가 이걸 보겠습니다. 미국 나스닥 시장을 보면은 나스닥이 오늘 분명 하락으로 시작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선물 시장이 갑자기 급락이 나왔고, 또 이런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하락이 또 커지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비트코인을 볼게요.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을 현재 유도시키고 있고, 비트코인의 하락은 또 리플의 하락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이 연쇄적인 시장에 대한 흐름을 알아야 되는데, 이 시장에 대한 흐름은 결국 주가가 좀, 어, 가격이 좀 빠질 수밖에 없는, 이 시장에 대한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제 이러한 저점 라인, 우리가 중요 저항 지지 라인이라고 하죠. 이런 중요 지지 라인이 깨지고 뭐 반등이 오는 경우도 있지만, 이번에 나오는 이 중요 지지 라인이 깨진다. 그리고 만약에 미 시장 자체가 약간의 고점을 찍고 있는 부분들이 단기적인 조정을 올 만한 자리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리플은 제가 이게 그 선물 차트라 좀 말도 안 되는 하락이긴 한데, 대략적으로 우리가 계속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예전부터 정말 강조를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 끝난 뒤에 나오는 이 에이비씨 조정이 나올 단계가 이제 도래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대략 이 정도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현물 들고 있는 분들, 나는 도저히 그 매도를 못하겠다, 나는 이게 손절을 못하겠다, 예를 들어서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손절을 못하겠다라고 하면 좀 많이 기다리셔야 돼요. 추가적인 타점을 잡을 때까지 많이 기다리셔야 됩니다. 지금 쉽사리 매수를 결정할 때는 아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내가 선물하시는 분들, 혹여나 롱 잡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물론 여기서 어느 정도의 기술적인 반등이 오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 역시나 우리가 리플 같은 경우는 특히나 시장의 흐름을 읽었을 때 이거는 하방으로 보는 게 맞아요. 저는 그렇게 현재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저번에 저번 영상에서도 딱 이 자리, 여기서 반등을 하지 못하고 실패하는 이 자리에서 제가 숏을 잡았죠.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계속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숏 타점은 너무나 좋았어요. 그 숏 타점이 왜 좋았냐면, 이 고점과 또 이 저점을 이어봤을 때 어느 정도 반등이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반등이 왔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반등이 실패하고 그냥 떨어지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다고. 결국에 여기를 돌파했으면 저는 아마 여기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결국에 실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숏 타이밍을 잡아도 결국에 여기를 돌파하면 우리는 손절 라인을 두고 가야 돼요. 손절 라인을 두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손익비라고 하죠. 이 손익비가 너무나 좋은 여기 자리는 우리가 충분히 숏 타이밍으로 잡아도 되는 자리이고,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그 크립토 라운지라는 또 저희 구독자방, 네, 텔레그램 방에서 이 정확한 타점들을 계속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제가 그 뭐야 우리 더보기 눌러보시면 그 링크 걸어놨거든요. 많이 참여하세요. 참여하신 다음에 제가 계속 드리는 이런 관점들을 보시고 어, 좀 대응하다 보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긍정적인 반응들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많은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내 꿈과 희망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은 롱이다 하더라도 이 분석이 롱을 가리키지 않으면 또 시장은 단기적으로 이게 우리나라 아시아 시장도 오늘 하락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흐름에 미선물에 대한 가격이 하락하는 게 가장 중요했고, 그리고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막 자기 돈으로 투자를 엄청나게 하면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막 여러 가지 막 팩토리 짓고 막 장난 아니잖아. 근데 이게 드디어 채권이 지금 붙으면서 시장이 약간 노이즈가 생긴 것 같아요. 이런 노이즈가 생기다 보면은 코인 시장은 더 크게 하락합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확실한 기준을 두고 우리가 투자를 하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틀릴 수도 있죠. 틀리면 우리는 그 틀리는 관점은 저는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틀리길 바라해서 내가 롱을 잡았다? 근데 확률은 내려갈 확률이 훨씬 큰데 그래도 제발 틀려라 틀려라 하면서 롱 잡는 거, 이런 식으로 매매하다 그러면 진짜 깡통 찹니다. 제가 경고 하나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제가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오파 단순한 조, 어, 고점이 나왔고 현재 이런 에이비씨, 짧은 에이비씨라고 저는 볼게요. 저는 추세는 이제 이렇게 크게 빠질 거라 보거든요. 이 짧은 에이비씨가 여기 저점 이탈은 저는 무조건 나올 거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빠지면 아마 이런 패닉 셀이 저는 분명히 나올 거라 보고 있고, 비트코인 또한 같이 숏을, 숏을 잡고 있어요. 네. 그래도 항상 제가 오늘 새벽에도 장, 뭐 잠도 안 자고 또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 나갈 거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대한 정보 말고 미국 시장을 공부하세요. 미국 시장을 공부하고요. 미국 시장과 이 코인 시장이 뭐 맨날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결국에 시장에 대한 흐름을 읽고 그 다음에 코인 쪽을 딥하게 들어가야 합니다. 이걸 저도 깨닫고 나서 그때부터 돈을 벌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나머지 관점들, 우리 리플 관점들, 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이런 알트코인 관련된 그 관점들은 또 저희 구독자방, 텔레방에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 테니까 제 관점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그래도 편안하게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을 못, 못 주무시겠지만 오늘은 네. <laughs> 어, 저와 함께 또 새벽에 또 수다 떨면서 재밌게 또 하실 분들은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